안녕하세요, Dana입니다. 김장김치 담을 때 부스러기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국물 남은 거, 김, 작년 김치 국물 남은 거에다가 부스러기를 이렇게 다 넣었거든요. 너무 맛있어 가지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작년 김치 국물 이렇게 남아서요. 향기가 너무 좋아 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부스러기, 올해 김치 부스러기가 엄청 나오죠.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 보겠습니다. 미리 손을 봤어요. 좀 잘랐어요. 가위로. 굵은 것은 자르고, 어, 안 좋은 건 버리고 따듬었거든요. 이게 잠겨 가지고 놔뒀더니 너무 맛있게, 낮에는 저거 한 가지로 먹었답니다. 반찬을. 그리고 제가 여기다 한 가지 더 넣고 싶은 건 뭐냐면, 여기다 아무것도 안 넣, 아까는 아침, 낮에 먹을 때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식용이엠 분말을 한 포기에 하나, 한, 한 숟가락 너무 좋대요. 이거 한 포기 정도 되잖아요. 이거 다 버무려서 하면 더 좋은데 지금 마음이 급해가지고요. 그냥 또 막 바르네요. 이렇게 다 한 다음에 하면 더 좋대요. 같을 것 같아. 지금 현재는 거의 다 이게 숙성된 물이니까 똑같겠죠? 이엠 분말을 넣을 때는 완전히 다 담은 다음에 넣으라고 그렇게 설명이 돼 있었습니다. 맛있게 해서 잡숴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와, 이거 부스러기가 이렇게 맛있는 것도 처음 봤어요.